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아진엑스텍입니다. 자, 아진엑스텍 오늘 약 16% 정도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급등하면서 상한가 찍고선 신고가 경신했어요. 11,030원. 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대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투자 경고를 좀 받게 되면서 지금 상승 추세를 멈춘 다음에 이 두터운 매물대 안에서 이 갇혀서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을 했었죠. 그러다 바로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아진엑스텍 무상증자 권리락이죠. 그러니까 하락 이후에 순조롭게 상승 보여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장 초반부터 강한 흐름을 보여줬어요. 자, 이렇게 사실 이 상승은 예측 가능한 범위였었고 다들 잘 대응을 좀 하셨죠. 장 초반부터 같이 잘 따라오셨던 우리 주주님들 정말 축하드리고, 사실 여기 놓치셨던 분들도 계신데 이제부터 잘 대응하셔야 됩니다. 상승을 위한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윗꼬리까지 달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절대 변동성에 휘둘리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릴 거고, 지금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 나갈 건지, 앞으로 어떤 흐름이 이어질지까지, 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까지도 빠르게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분봉 보시게 되면 장 초반에 바로 연이어서 자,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상한가 고점 찍고 나서 지금 하락과 상승을 반복을 하다가 장 막판에 좀 밀어줬어요. 그러면서 윗꼬리가 좀 달리게 됐는데, 자, 이 구간 놓치셨던 분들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이 상승할 수 있는 이유, 그리고 앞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 지금 장기적으로 좀 건강하게 올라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재료들 하나씩 나오면서 추세 타면서 오래 갈 수 있다는 부분까지도 확인하셔야 되고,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에 대해서 흐름을 좀 봐야 되겠죠. 자, 지금부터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게 될 텐데 저점과 고점을 끌고 올라가는 N자형 파동이 이루어질 거예요. 자, 이제 상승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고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재료 터지면서 더 큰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도 있고, 아진엑스 이번 주에 눌림목이 나오게 된다면 여기서 저점 잡아주면은 단기적으로 큰 수익은 가져갈 수 있어요. 제가 왜 그런지 말씀드릴 텐데 지금 이 무상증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상증자 이후의 흐름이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의 무상증자 종목군들이 비슷한 이 패턴을 좀 보여요. 권리락일에 맞췄다가 상승 보여주고 더 크게 상승 올려줬다가 고점 찍고 단기적인 눌림 나온 다음에 다시 폭발적인 주가 급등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권리락 후에도 재료 큰 거 나오면서 폭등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린 잘 확인해야 되고, 지금 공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시 보시게 되면은 자, 무상증자, 자, 권리락 실시일 1월 28일이라고 나왔죠. 그리고 무상증자 결정 이 내용 보시게 되면은 신주 배정 기준이 1월 29일이고 지금 신주 상장 예정일이 2월 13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권리락으로 주가 변동성을 좀 보이겠지만 이 이후에 신주가 상장돼서 거래가 되면은 주식 보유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추후에 주가 흐름이 순조로울 경우에 투자자는 이 주식수 증가분만큼 이 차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진엑스텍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 종목 어디까지 끌고 갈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아진엑스텍 같은 경우는 차트 설명을 드리면은 이평선을 이 구간에서 수렴시키고 나서 바닥 지지하고선 하나씩 잡아먹으면서 올라왔죠. 자, 연일 상승이 나오게 된 건데 여기부터는 거의 쉬지 않고 올라왔다고 보셔도 돼요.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까지 만들어냈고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바닥에서도 굉장히 치밀하게 매집을 얼마나 잘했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정말 연속적으로 거래량을 이렇게 터트리면서 그나마 지금 여기서 밀집하면서 거래량 터트려서 올리면서 이 하락 추세에서 하락 추세를 지금 벗겨내면서 급등락을 반복을 했던 거고, 결국에 이 큰 박스권이 돌파가 나왔다. 그리고 전고점 구간까지도 돌파를 했죠. 자, 지금 뭐 쌍바닥까지도 만들면서 올렸는데 좀 여기서 뭐 강한 2차 파동이 시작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역사적인 신고가 구간 만드는 거고, 아진엑스텍이 올라간 이유는 굉장히 다양하지만 일단 아진엑스텍 어떤 기업이에요? 이 로봇 모션 제어 전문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국내 최초로 이 국산화 이 성공한 범용 모션 제어 칩이죠. 이 기술을 좀 가지고 있고, 로봇이 이제 뇌에서 명령을 좀 내린다면은 이 칩이 자, 신경망 역할을 해서 각 관절로 뿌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밀하게 각 관절을 움직일 수 있도록 돕는 거고, 내용 하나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아진엑스텍은 반도체 및 스마트폰용 장비용 제어기기 생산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고, 비메모리 반도체 설계 기술을 기반으로 산업용 모터 제어 기술을 개발, 이를 활용해서 다양한 모션 제어 제품을 제조, 판매하면서 전문성을 확보하고 있다. 정밀 모션 제어 기술은 반도체 장비, 스마트폰 생산 장비, 산업용 자동화 장비 등에서 필수적인 핵심 부품으로 아진엑스텍 시장 내 기술 우위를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다라고 내용 나와줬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런 재료 뉴스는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 로봇에 대해서 상용화 이 중요성 그리고 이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죠. 자, 지금 뭐 재료 뉴스는 사실 상승하면서 만들어내기도 나름이긴 하지만 로봇 섹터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전고점 뚫고 다시 한번 오늘 아진엑스텍 고점 나온 거예요. 이 무상증자 이 일정에 맞춰서, 이 권리락 일정에 맞춰서 지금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게 되면은 어제 나왔던 하락 구간에서도 기관 금투 투신까지도 지금 물량을 싹 다 가져간 거 보이시죠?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제대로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구간 속으시면 안 됩니다. 얘네들 나간 거 아니에요. 지금 순환매, 지금 개인이 그냥 개인이 아니라 외국인이 지금 개인 통장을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력이다. 자, 세력들 지금 꿍꿍이가 있는 거고, 어떻게 지금 무상증자 일정으로 인해서 얘네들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이 외인하고 기관 수급 확인하면서 끌고 갈 필요가 있을 거고 우리 계속 확인할 겁니다. 지금 아진엑스텍 시가총액이 1,000억이 되지 않습니다. 자, 유통비율도 작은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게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움직일 수 있다. 그러니까 역사적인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더 주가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건데 환경도 조성이 됐어요. 그만큼 이 로봇 섹터도 다시 강하게 올라오고 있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 지금 여기서 아진엑스 같은 경우는 이 로봇 섹터 관련해서 이 후발주자로 지금 치고 나갈 종목입니다. 자, 지금 여기 이 신고가 영역에서 우리가 아진엑스텍 이 수익을 극대화할 준비를 좀 해야 된다는 거 제가 강조를 좀 드리고 싶고, 아진엑스텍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이랑 실시간 소통하면서 같이 이 대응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결국에 무상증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증 일정이나 이 신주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확보를 해야 되고 어떻게 또 팔아야 되고 이런 가격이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우리가 미리 시나리오를 또 짜놔야 됩니다. 대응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상증자에 대한 이 대응부터 시작해서 이 타점까지 여러분들 어디서 물량을 또 확보해야 되고, 자, 여기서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타점 잡아야 되는지까지, 어디서 이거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이런 고민들 많이 하고 계실 텐데 목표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매도가에 대한 부분까지도 제가 다 잡아 드릴 거고, 지금 이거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올라갈 구간은 일단은 많아 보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건 차트 흐름 수급 호가 보면서 타점, 이 매수 매도든 얼마 원까지 잡아 드릴 거예요. 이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아진엑스텍 재료나 그리고 놓치면 안 되는 일정, 그리고 중요한 정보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자, 우리 소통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010-5530-0089 이 번호로 아진엑스텍에 아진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관련돼서 제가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100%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해 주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 구간부터 앞으로 내일부터의 대응이 중요해요. 내일 변동성이 좀 커질 거예요. 이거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자, 단기로 지금 계좌 수익률도 크게 달릴 수가 있고, 자, 여러분들 아진엑스텍 지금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타점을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가격으로, 그러니까 매수매도 관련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게끔 제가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 드릴 텐데, 여러분들 변동성 나오고 이 윗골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수익 극대화하러 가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아진엑스텍 함께 하고 싶다, 정확한 타점을 좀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5530-0089 이 번호로 아진엑스텍에 아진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하나 안 보내셔서 이 중요한 타점, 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구간 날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종목하고 이 문의주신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서조 타점 알림, 종목명 D&D 파마텍, 매수가 얼마, 총 비중, 1차 매도가 얼마까지, 이 매집을 위해서 매도 얼마까지 제가 브리핑 드렸고 지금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단체 문자로 지금 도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100% 무료고 최근에 D&D 파마텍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렸죠. 자, 아직 단톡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이나 이 종목 대응 아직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알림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종목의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등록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통번호 보이시죠? 5530-0089. 자, 이 번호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5530-0089. 자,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명마다 그룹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그리고 매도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오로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단톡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희망한 원하시는 분들만 이 단타 종목 기획을 지금 다시 하고자 자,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이 매수 잡으실 때, 그리고 어디에요? 이 매도 잡으실 때잖아요. 이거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진 않은지 이런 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같이 잡아드렸던 이 내용 같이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일부 종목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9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궁금하시는데 수익률 사실 보수적으로 5%에서 10% 정도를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잘 나올 때도 사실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자, 일부 지금 종목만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사실 무분별하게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유가 일정 그리고 이 스케줄, 이런 명확하지 않은 종목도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듯이 종목명, 추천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에 왜 상승하고 있는지 이 데이터 그리고 추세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까지 설명되어 있는 거 추가로 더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상승 요인까지 제가 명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자료들 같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3350-0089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 당일 단타인 경우는 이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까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 딱 맞춰서 여기까지만 매도가 먹고 나오는 건데, 이게 이 스케줄 매매에 대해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 좋고 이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현재 지금 이 기업들 이 일정 스케줄까지 보면서 이 재료 모멘텀까지 보면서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